자, 그 다음에 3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33번은요. Fx가 이렇게 이제 정의가 돼 있고 f의 f3 더하기 f 역함수 마이너스 3을 구하라고 했죠. 근데 f의 f3부터 먼저 구해보겠습니다. F3은요? F3은 뭐가 될까요? 이 3이라는 애는 1보다 큰 케이스이기 때문에 이 첫 번째 케이스로 확인하시면 되겠죠. 그러니까 F3은 3이 되겠죠. 그러니까 얘는 3이니까 사실상 또 F3을 구하는 거랑 똑같고요. 얘는 F3이랑 똑같고 F3은 역시 마찬가지로 3이 되겠죠. 그래서 이 첫 번째 항은 3이 되겠다. 이 전체 첫 번째 항 자체가 3이 되고요. 그 다음에 f 역함수 마이너스 3을 저희가 k라고 한번 해보면 fk는 뭐가 돼야 된다? 얘가 마이너스 3이 돼야 되겠죠. 그죠? 역함수 성질에 의해서. 근데 fk는 어떻게 정의되죠? K가 되고 k가 1보다 클 때는 k가 되고 그리고 k가 1보다 작을 때는 k가 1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2k가 되겠죠. 근데 얘가 마이너스 3이 되려면 이 k가 마이너스 3이 돼야 되는데 이것은 첫 번째 조건에 위배가 되죠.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는 안 되고요. 이 두 번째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2k가 마이너스 3이 돼야 되는데 얘를 잠시만 풀어보면 k제곱 마이너스 2k 이 좌변을 다 우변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3은 0이 돼야 되고 인수분해를 하면 k 마이너스 3, k 플러스 1 얘가 0이 돼야 되겠죠. 그러니까 k는 3 아니면 마이너스 1이 돼야 된다는 얘기죠. 근데 조건에서 k가 1보다 작아야 된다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이 k는 마이너스 1이 돼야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즉 fk가 마이너스 3이 되려면 이 두 번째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k가 마이너스 1이 돼야 된다는 조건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저희는 k가 마이너스 1이 돼야 된다는 걸 확인했고 k가 마이너스니까 f 역함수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1이 되겠죠. 그래서 아까 구했던 3이랑 마이너스 1을 더해주면은 2가 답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